한 분 있는데, 어, 예전에 그 국내의 어떤 최고의 대학을 나오고 그리고 저 외국에서 엠비에이 과정까지 할 정도로 국내에서 알아주는 이제 수재였던 분이 계세요. 그래서 삼성전자라는 최고의 어떤 직장을 들어와서 어느 누구도 최고가 될 것이다라고 다 장담을 했어요. 근데 그분이 일 년도 채 되지 않아서 그 회사를 그만두게 됐어요. 능력이나 실력이나 그 모든 것을 다 갖췄지만 어떤 사람들한테 말하는 발표 공포증, 대인 공포증, 이것 때문에 일 년 이상을 회사를 다니질 못하게 되고 회사를 그만두게 됐어요. 근데 다른 회사도 갔지만 도저히 발표를 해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 모든 좋은 회사를 다 그만두게 되고 레카차 운전을 하신 분이 계세요. 얼마나 이게 참 알고 보면 씁쓸해요. 조금만 자신의 마음에 대해서 근본적으로 이해를 하고 했으면 그 좋은 직장을 가서 지금 정도면 임원, 임원 이상의 어떤 그런 위치까지 갔을 텐데 자신의 마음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찾아보지 못하고 알지 못하게 발표 불안으로 시달리다 보니까 이런 상황까지 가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이게 발표 불안이 하나 탁 걸리게 되면 알게 모르게 삶이 서서히 균열이 이루어져요. 그래서 참 이게 무서운 겁니다. 무섭다고 해서 이거는 극복하지 못할 어려운 문제라는 게 아니고요. 이거는 해결할 수 없는 문제라고 제가 말하는 게 아니고요. 무서운 거지만 조금만 제대로 알면 아무것도 아니다. 조금만 제대로 알게 되면 정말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들도 틀림없이 조만간 이해하게 될 겁니다. 그게 다 마음이거든요. 마음만 잘 알게 되면 당연히 변화가 이루어지니까요. 그리고 다음 내용을 보겠습니다. 어, 발표 불안의 그 원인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한 네 가지 정도만 나누었습니다. 물론 다음 강의에서부터는 좀 더 세부적으로 깊이 다룰 것입니다. 첫 번째, 어, 그 원인으로는 과거에 미해결된 미해결 과제가 있다. 미해결 과제라는 것은 unfinished business, 종결되지 않는 어떤 사건, 그런 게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발표 불안에는 결국은 자신의 어떤 과거에서부터 문제가 일으켜져요. 그래서 발표 불안이 지금 심각한 사람들은 어찌됐든 원인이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어, 초등학교 때 친구들 앞에서 말을 하는데 친구들이 다 깔깔깔깔 웃어버린 거예요. 그리고 선생님이 너 왜 이렇게 말을 그렇게 하냐? 너 왜 떠니? 그러니까 더 위축돼가지고 그때 받은 상처, 충격 때문에 사람들 앞에 서기만 해도 왠지 위축되고 소심해지고 자신감이 상실돼 버리는 것처럼. 아니면 가정환경에서 엄마나 아빠가 계속 이 아이를 말 똑바로 안 한다고 계속 이제 강압적으로 막 훈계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이는 안 그래도 성격도 안 좋고 소심한데 상처를 받아가지고 자신의 말 한마디도 부모 앞에서 잘 표현을 못해요. 엄마, 나 이거 싫어. 아빠, 나 이거 싫어. 아빠, 공부가 제일 중요한 게 아니야. 난 이거 좋아할게. 나 이거 하고 싶어, 아빠. 엄마, 나 너무 괴롭히지 마. 나 너무 이렇게 하루 종일 학원 보내고 공부 못한다고 해서 나 너무 스트레스 주지 마. 이렇게 자신의 의견을 좀 보였으면, 자신의 의견을 좀 보였으면 마음의 어떤 중심이 잡히는데 그걸 하지 못하고 엄마하고 아빠가 하라는 대로 계속 힘들면서 억지로 한 거예요. 그리고 결국 자신의 의사표현이 안 됐잖아요. 그거를 십 년, 이십 년 경험하니까 다른 사람을 만나더라도 자신의 의사표현을 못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말하는지를 연습 안 하니까 잊어버렸어요. 사람들하고 원활하게 소통하는 게 어려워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발표 상황, 회사나 어떤, 어떤 모임이나 학교에서도 자신의 말을 못해요. 그러니까 버벅거려요. 그러니까 괜히 불안하니까 심장이 두근거리고 떨려요. <laughs> 머릿속이 하얘져요. 뭔 말을 해야 될지 몰라요. 그러니까 횡설수설해요. 논점이 없어요. 무슨 말인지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남의 말도 잘 안 들려요. 이게 사오정이죠. 그래서 나도 모르게 항상 딴소리, 딴 생각, 사람들과 공유하지 못한, 그게 어떤 과거에서부터 문제가 생겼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어떤 여러분 현재 발표 불안이 있다라는 것은 결국은 어릴 적부터 자라온 가정사가 거의 가장 깊은 원인이에요. 우리가 가장 태어나서 제일 먼저 보고 듣고 배우는 사람이 엄마 아빠거든요. 근데 그 엄마 아빠로부터 온전한 사랑을 받지 못하면 어떤 마음이 생기나요? 온전한 사랑을 받지 못하면 불안해져요. 그러니까 그 사랑을 받지 못한 애정결핍에 따른 불안이 이미 내 가슴속에